어떻게 여러분들 한 주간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는 계속되어지는 가스펠 프로젝트를 통해 부활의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가스펠 스케치 본문은 부활의 예수님 시리즈 마지막 본문으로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이 공생애를 다 마치시고 승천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은 이 땅의 사역을 다 마치시고 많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예수님이 만약 세상에 남아 계셨다면 부활이 더 확실하게 증거되지 않았을까? 왜 예수님은 승천하셔야만 했을까? 오늘 우리는 가스펠 스케치를 통해 예수님 승천의 이유에 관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승천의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스펠 스케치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승천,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가? 이제 본격적으로 스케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던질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승천하셨는가? 먼저 승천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의 의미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의 완성, 영광의 회복, 그리고 교회의 시작입니다. 승천의 첫 번째 의미는 구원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한 대제사장으로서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 승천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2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 죄를 위한 희생양이 되실 뿐 아니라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의 성소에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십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승천의 두 번째 의미는 영광의 회복입니다. 승천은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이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성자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을 창조하셨고 영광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겸손하게 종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지만 구원 역사를 성취하시고 다시 영광의 자리로 돌아가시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 부활이 구약에 예언된 것처럼 예수님의 승천 또한 구약에 미리 예언되었습니다. 시편 68편 18절은 장차 오실 메시아가 높은 곳에 오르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110편 1절은 그 메시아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게 되고 만물을 발 아래 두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시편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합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만물을 다스리시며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모든 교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사도신경을 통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합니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예수님의 승천은 이 땅에서의 구원 사역이 성취되었음과 동시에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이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승천의 세 번째 의미는 교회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통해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시며 자신이 승천하셔야 성령을 보내주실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1장 7절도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더 나아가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실 때 제자들이 권능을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교회 공동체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구원 역사를 완성하시고 영광을 회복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성령 강림을 통한 교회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제 잠시 멈추고 여기까지 나눈 예수님의 승천의 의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대제사장으로서 구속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승천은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승천은 성령 강림을 통한 교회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승천하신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먼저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중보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속을 이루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의 살 곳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알려줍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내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의 거처를 준비하기 위해 아버지의 집으로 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거처가 예비되면 다시 제자들에게로 와서 제자들을 아버지의 집으로 영접하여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서 우리의 살 곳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예수님이 지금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다고 알려줍니다. 빌립보서 2장 10절 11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이름 위에 가장 영광스러운 이름을 예수님에게 주시고 성자 하나님의 권세를 회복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만왕의 왕으로 교회의 머리 되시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승천하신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를 중보하시고 우리의 살 곳을 준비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승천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구속의 완성, 영광의 회복, 그리고 교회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승천하신 예수님은 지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우리의 살 곳을 준비하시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역사 가운데 다시 오실 것입니다. 초림의 예수님은 고난의 종으로 오셨지만 재림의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왕으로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오실 것입니다. 이번 주 가스펠 프로젝트 본문은 승천하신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금주 가스펠 스케치 본문 사도행전 1장 10절 11절로 오늘 가스펠 스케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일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번 주 가스펠 프로젝트 스케치를 보시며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